챗GPT 개발사인 오픈AI가 한 단계 발전된 모델인 GPT-5를 공개했습니다. 오픈AI CEO 샘 알트먼은 박사급 전문가를 언제든 활용할 수 있는 셈이라며 속도와 정확도를 높였다고 주장했습니다. 나세웅 뉴욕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 챗GPT 개발사인 오픈AI가 2년 만에 새로운 모델 GPT-5를 공개했습니다. Create a beautiful and highly interactive web app 프랑스어를 배울 수 있는 웹 프로그램을 개발할 것을 지시하자, 300줄 이상의 코드를 이 부녀만에 작성합니다. 매일 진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퀴즈 등을 포함해달라는 요구도 구현됐습니다. 오픈 AI는 GPT-5가 코딩은 물론 글쓰기와 연구 등에서 전문가 수준의 성능을 보인다고 밝혔습니다. GPT-5. Now it's like talking to an expert, a legitimate PhD-level expert in anything, any area you need, on demand. t 답 속도가 빨라져 음성 기능에선 실시간으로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는 어학 모드가 추가됐습니다. i'm learning korean. could you help me practicing it?